양문도 조심해야 돼.
색깔이 뭐 많이 나는데.
에어팟도 하얗잖아. 학원에서 음악 듣고 그러면 묻어있던 거 에어팟 못 써서 노래 케이스랑 다. 지우개로 닦으면 닦아지긴 해. 근데 맨날 맨날.
아, 검은색이 좋다니까.
해야 돼 이거. 먹어버려.
그래도 샤미가 너 더 좋아하잖아, 아빠보다. 너 없을 때는 샤미 여기도 안 올라와. 너 있을 때만 올라오지.
알아? 시큐리티 브리치.
좋아 죽어.
우와. 우와. 아, 이렇게 놀 수 있구나.
자리 잔뜩 있는데 왜 여기 와서 이럴 거야?
아빠도 최애 나오지, 최애.
그냥 샤미랑 방에 가서 놀지. 게임 하지 말고.
이따 새벽에 놀아야지, 새벽에.
너 새벽에 샤미 놔두고 혼자 잘 거 아니야.
나 혼자 밤새 건데 주말인데.
이렇게 좋을까?
뚜루뚜루뚜루뚜루.
아! 짜증났어. 짜증났어.
싫어해.
찡이나 엉덩이 두드리는 거를 싫어하는 거야.
이렇게 두들기는 거 싫어해.
찡.
아까 나도 물을 동그랗게 두고 나한테
귀여워. 아구 귀여워. 아구 귀여워. 아구 귀여워 밀크.
밀크. 아구 귀여워. 아구 귀여워.